너는 나는 나는 또는 나군요. 떨어져 떨어져. 결여 소고. 아, 질문창 껐는데? 켜져 있어 또? 껐어 껐어. What you been to me on the weekend? 이래라! 틱톡 이래! 일한다 틱톡 일한다. 얼빡기리. 왜? 책상 받고 싶다고? 책상 얼마 작은데? 머리 뚜뚜뚜. Weekend. 머리 진짜 많이 길었네. 600에서 100. 모르겠어. 그렇게 숫자로 하면은 모르겠다. I only come in on a weekend. 아, 그래? 좀 작아? 됐고. 아, 노트북 올리고 뭐씩 올리니까. 네, 그 정도면 되지, 결아. 아라라라라라라라. <laughs> Why 요즘 뭐 또 새로운 거 많이 생겼나? 일 안 하네, 일 안 해. 또 뭔가 새로운 게 안 생겼어.
Wake up to the sun on my face, map out my day, try my best to stay awake.
어이, 뭐야. 고양이가 있네?
Need me some coffee, open up my windows and breathe.
옆에 그거 거는 거 놀렸다고? 어?
Everybody's on the same thing.
뭐야 이거?
It's always been like that, yeah, I know it.
귀염 뽀짝하네.
Days flew by without me counting.
어제 그거 어때요?
I've made my way around the sun.
뭔가 조금씩 조금씩 뭔가 많이 생기는 것 같긴 한데. 이건 뭐야? Yeah.
Somebody special.
오빠 이거 계속 끼고 있어도 돼?
But he has a way of making me forget outside of us.
이거 안경 끼고 가니까 이거 느낌 있는데?
This is gonna end up be the right one.
내 얼굴 공개 안 함. <laughs>
I can think I wanna get to know when we're together.
얼굴 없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 My nose?
Hand in hand, we'll make our way
안경 느낌 있는데? 정신 사나워? 이런 거 좀, 아, 이거 좀 옛날 거네, 이런 거 다. 좀 재밌는 거 좀 많이 나오지. 손을 죽여버려. 오빠 그 꼬부기 선글라스. 오. 이건 뭐, 그냥 부지르는 것 같은데? 선글라스, 선글라스. 까북? 까북, 까북, 까북. 맥주는 뭐지? 아, 맥주 아니구나, 이거. 아! 산드리아 양, thank you, heart. 이거는 좀 그러네. 뭔가 좀 핫한 게 없네. 어우, 이거 너무 그냥 토시런데? 맥 최대 몇? 글쎄. 이쁘다? 아, 내가 그 뭐지? 틱톡 이거 라이브 보다가 일본인가? 일본 어떤 분이 리액션을 하는데 계속 이것만 해.
이렇게. 대박. 엄청 힘들어 보이던데. 근데 누군지 알아? 진짜? 나 보고 대단하다. 와, 완전 애니메이션처럼, 애니메이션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애니메이션 사람 갑자기 하? 오? 하면서 막 대대장 대대장 이러고 막 대단하다 생각함. 나도 해야겠다. 응? 하? 어? 응? 하? 하? 리액션 아주 야무지게 해줄게. 오케이. 보내주세요. 그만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그냥 보고 싶었어요. 양손 나오면 어떡할 건데. 별거 없네. 오, 이거 약간 제니 느낌이야? 홀리. 별로 안 어울리는데? 빼야겠다 그냥. 어? 하? 어? 어? 요! 요시! 어? 은근 중독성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중독성 있는데? 어? 응? 하? 그건 근데 진짜 하고 나면은 현타가 시게 올 것 같은데? 다음에 까. 근데 오빠 머리 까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지 않아? 맞지? 머리 까면 좀 괜찮은 것 같아. 아닌가? 뭔가 인물이 좀 가려지는 느낌이 살짝 있어. 머리가 길어서 그런가? 좀 정리를 할까? 어? 음! 요시! 다음에 이요! 또 빡빡 밀어. 어떻게 기름 머리를 또 빡빡 자르래? 그라 말롬심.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아, 때리는 건 뭔데? 응? 결이 안 때렸는데? 깽값 있으면 맞을게요. 저는 사람 때리지 않아요. 요시 이그제 이거 야로 에이 가봐대요.
유머 Painkiller. 아, 요새 그 저거 뭐냐, 또 그 진격의 거인 보고 있거든. 진격의 거인 그 넷플릭스로 보고 있는데 잘 만들었어. 신조 사사게로 에렌 예거. 다음에 이? <laughs> 아, 소년심판 안 봤어 아직. 그거 시리즈야? 일부러 안 봤는데 그냥 다 나오면 보려고. 보세요 제발. 왜? 뭐 재밌는가 보네. Fine. 아, 10화까지 있다고? 아, 완결 안 났구나. 그러면 이따 봐야지. Killer, you're my pink star. Give it rose, rose, rose. Me. 완결맘? 완결 났어? 아, 그래? 그럼 한번 스근하게 봐야겠네. 완결 났으면 한번 봐줘야지. 저 밤새서 봤잖아요. 진짜? 그렇게 재밌어? 그럼 나도 찾아봐야겠군. 응? 이씨, 이그세 신조 사사게로 오마에 보쿠노 나카모니 나로. 아, 다 보니까 아침이었다고? Painkiller, you're my pink kiss my heart. 머리 진짜 씨, 어떡하냐. 오빠 염색한다. 근데 택배 주말 안 하잖아. 로켓 배송 하나? 괜찮겠지? 괜찮으면 좋겠다. 아니. 이제 사야지. 매일 오겠지? 로켓이니까 바로 오겠지? You're my painkiller, you're my painkiller.
오케이. 산다. 근데 초록에 애쉬면 괜찮긴 하겠다. 아, 나 원래 브릿지를 되게 하고 싶었거든? 이렇게 브릿지 하는 거 있잖아. 브릿지 하고 싶었는데 브릿지도 괜찮지 않을까? 좀 느낌 있을 것 같아. 약간 힙한 스타일. 뭐가 또 약간 좀 힙하잖아? 브릿지도 한번 다음에 해봐야겠다. 옛날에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결이 기억나는데. 솜사탕 그 색처럼 했다고? 브릿지 나도 해보고 싶어. 다음에 한번 해봐야겠다. 일단 그거 저기 버블로 한번 해보고. 염색약 바르면 머릿결 많이 상할라나? 염색약은 근데 상관없겠지 크게? 탈색이 아니니까?
Let you say your piece, and toss the keys so you can leave. I'm laying under comfy sheets, not playing these games. I done looked to all the prophets, praying for some different It's not that deep, but all I can say.
뜨끈뜨끈하다. 아까 뭐였지? Pink bubble dark ash?
You should know, stretching my legs without you home. I'm doing fine, but you should know I'm alright.
그치, 버블.
Takes two to tango, but only one to let go. I'm sorry I can't answer. I'm busy dancing on my own.
어허, 괜찮은 것 같네.
Tango, but only one to let go.
오케이.
I cursed you out, you kiss, I flipped you off, and no, I won't pick up your
Hello bubble. 결아 고맙다. 해볼게.
Shit just got so toxic. Don't think I still got no options. I know that it's not that deep, but all I
Dark ash니까 좀만 진할 수도. 괜찮아. 좀, 약간 tone down 해도 돼. 지금은 뭐 어찌됐든 머리색이 완전 초록색이니까 녹조색이라서. 거렁거렁. 오케이, 이 노래 끝나면은 오늘 구독자는 일단 마무리할게. 실패해도 제 탓 금지요. 괜찮아. 어차피 원래 이런 색깔로 tone down 하고 싶었어.
Dark ash gray니까 good good. 오빠 근데 네. 팁 주자면 네. 팁 주세요. 목 있는 쪽에 먼저 바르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바르고. 목 있는 쪽이면 여기 말하는 건가? 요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뒤쪽을 이렇게 좀 먼저 많이 바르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번 더 바르고. 오케이! 좋았어. 그럼 오빠 산다. 그럼 오늘 방송 봐줘서 고맙고 비 안 오는 날 해가지고 또 좋은 시간 가져보자고. 좋지. Everybody, thank you for watching me. Next time, my live show. Don't forget me alarm check. Follow my Instagram, subscribe my YouTube channel. I love you, appreciate. See you next time. 규리 주말 잘 보내고. See ya.